확실히 저는 맏형에 대한 그 에너지는 있어서 좋아요.
네.
그러니까 경기를 하면서도 아, 이, 이 친구가 진짜 아, 그래도 우리 애들 중에서 내일은 태권왕 일기 애들 중에서 맏형이구나. 좀 되게 막 저돌적인 힘있게 막 붙을 땐 확 붙고 막 그런 성향들이 아이들이 그 경기를 볼 때 아, 그래 우리 주장 잘한다.
음.
되게 좋은
네, 맞아요.
형 느낌이 나요.
에너지를 어, 형 느낌을 딱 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아요.
좋은 에너지도 받고.
네.
저는.
저도 그 느낌은 딱 받았거든요. 아, 유빈이가 주장으로서, 주장으로서 임하고 있구나.
예. 맞아, 맞아. 그치, 그치, 그치.
라는 느낌을 받긴 했어.
맞아. 유빈이로 임- 임하는 게
음,
네.
아니고 주장의 무게를 가지고 임하는 거죠.
주장, 어, 난 그게 있었어.
네.
네.
근데 그게 본인의 그런 경기력하고는 막 너무 조화가 안 된 느낌?
아,
어.
그래서
붙어 있으면 안 돼요.
아, 너무, 어, 같이 넘어졌어요.
그러면은 감점 없이 게임이 진행됩니다.
없음, 없음. 안 돼요, 넘어지면 안 돼요.
자, 넘어지는 순간 마이너스 일 점이 되면서 상대에게.
그래서 그런 거를 잘 다듬어 주고 뭔가 중심적인 부분, 코어적인 부분을 좀 잘 다듬어 주면 좋지 않을까.
음,
경기 운영할 때 마음이 좀 급했다 이거지.
음.
그치, 그치, 그치.
또 뭔가 또 주장으로서 약간 또 책임감 때문에 좀
그렇죠.
맞아.
부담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맞아.